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주감휴게소에서 약 삼십 분간 아침 식사 타임을 갖습니다. 메뉴는 떡국입니다. 디저트는 카누에서 출시된 더블샷 라떼입니다. 첫 번째 산행지는 장안산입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무룡고개 주차장입니다. 나름 깨끗한 화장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열 시 삼십 분 무룡고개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장안산 들머리 초입인 무룡고개입니다. 이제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등산이 시작됩니다. 무룡고개를 출발해서 장안산 정상까지는 왕복 약 육 점 칠 킬로미터 거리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장안산은 전라북도 장수군에 위치해 있으며 정상 높이는 해발 천이백삼십칠 미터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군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장안산 명칭의 유래는 넓을 장자에 편안한 안자를 써서 넓고 편안한 산입니다. 불교에서 유래했습니다. 무룡고개에서 삼백 미터 정도 올라왔고 이제 장안산 정상까지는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영상에 보는 바와 같이 대체적으로 부드러운 육산입니다. 이제 정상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들머리인 무룡고개가 자그마치 해발 팔백 미터입니다. 그래서 정상까지는 크게 힘들지 않고 완만한 구간이 펼쳐집니다. 동쪽 비탈면에서 흘러내린 계류는 섬진강의 상류인 백운천으로 흘러들어갑니다. 또한 북쪽 비탈면에서 흘러내린 계류는 계남면의 병남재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초보자 분들도 부담없이 다녀올 수 있는 산입니다.
고도 편차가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힘들지 않은 구간입니다. 어느덧 중간 지점에 도착을 했고 이제 정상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들머리인 무룡고개에서 장안산의 억새밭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거리 완만한 구간입니다. 억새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능선을 따라서 걷게 됩니다. 저 앞에 장안산 정상이 보입니다. 해발 천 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장안산 억새밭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아직도 정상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더 가야 합니다. 작은 고개를 두 개 넘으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해발 천백 미터까지 고도를 올리는 구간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를 넘어야 전망대가 나타납니다. 출발 한 시간 만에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에서 정상까지 가는 구간이 뷰가 정말 멋있습니다. 억새밭에서 장안산 정상까지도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 능선 구간입니다. 장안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마지막 오르막 구간입니다.
어느덧 해발 천이백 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이곳만 올라가면 장안산 정상입니다. 무룡고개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장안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십 분간 휴식 후에 하산합니다. 무룡고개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 하산 구간입니다. 올라왔던 길 그대로 내려가는 원점 회귀 산행입니다. 백 대 명산에 들 만큼 충분히 훌륭한 경치입니다. 가을과 겨울이 공존하는 장소입니다. 아이젠이 없으면 살짝 미끄러운 구간도 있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는 몰라도 참 귀여운 눈사람입니다.
장안산 전망대에서 보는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중간 지점에 도착을 했고 이제 무룡고개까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산하는 구간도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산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편안한 산입니다. 이제 삼백 미터만 더 내려가게 되면 날머리인 무룡고개에 도착하게 됩니다. 무룡고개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왕복 육 점 칠 킬로미터 거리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다음 산행지는 장수 팔공산입니다. 팔공산의 들머리는 자고개입니다. 십사 시 이십 분에 자고개를 출발합니다. 팔공산 등산 코스를 소개합니다. 들머리인 자고개는 해발 오백 미터입니다. 정상까지 고도 편차는 약 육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들머리인 자고개를 출발해서 한미성에 오른 다음에 삼거리에서 우회전을 해서 팔공산 정상까지는 왕복 육 점 팔 킬로미터 거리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팔공산은 전라북도 진안군과 장수군의 경계를 이루며 정상 높이는 해발 천백오십일 미터입니다. 초반에 살짝 오르막 구간이 있긴 하지만 이내 편안한 능선 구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전라북도 기념물 제칠십오 호인 함미성은 해발 팔백 미터 능선에 위치해 있으며 후백제 시대에 축조되었습니다. 군량미를 모아 놓아서 함미성으로 불립니다. 이제 삼거리가 나타날 때까지 완만한 오르막이 나타납니다. 중간 지점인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팔공산 정상까지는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팔공산에서 호남 정맥이 연결되는 까닭에 호남의 진산으로도 가끔씩 불리게 됩니다. 팔공산 명칭의 유래는 여덟 명의 도인이 각각 적공하여 세웠다고 해서 팔공산이며 특히 이성계의 조선 건국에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자고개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를 왔고 이제 정상까지는 구백 미터 남았습니다. 팔공산도 부드러운 육산입니다. 등산 초보자분들도 왕복 세 시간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정상이 사백 미터 남은 지점부터 급경사 구간이 나타납니다. 이 사백 미터 깔딱 구간만 올라가면 이제 팔공산 정상입니다. 서구 이재에서 오르는 코스와 만나는 지점입니다. 자고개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팔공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에 송전탑이 있어서 약간 별로였습니다. 함미산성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부숴. 너 넘어져? 아니, 엎어. 제발.